빠킹님이랑 나랑 같이 서 있는데 빠킹님이랑 등치가 똑같으면 어떡하지?
Round one.
하나, 둘, 셋. 에! 아, 미친! 이거 어떡해? 야, 잠깐만. 저 어떡해? 야! 야! 뭔데? 뭐 하는데? 뭐해? 뭐해? 저 뭔데? 아, 짜증나네, 진짜. 아, 걔 극혐캐들, 진짜. 세앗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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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도 다 생각이 있다. 아, 생각이 없다. 오야, 뭐야. 이거 뭐야. 이거 뭐야. 이거 뭐야. 너도 없구나. 좋아, 동지. 저기요. 칼 타고 다니는 거 좀 반칙 아닐까? 안 맞는 나이스. 고래대! 오알이다!
Round one. Fight.
아, 미친. 시작부터 파크 쓰는 거 진짜 개별 더럽다. 아, 개싫어. 씨바. 개같은. 니 그만 놀아라, 진짜. 야! 그만하라 했다. 아, 미친놈아. 파크랑 놀기밖에 안 하네. 뭐야, 이거? 입냄새 하지마. 더러워. 나이스. 어떡해요. 하지만 게임의 승자는 바로 나? 나이스. 아, 저거 뭐지? 자꾸 날아다니는 거 우, 우, 웃자였을까?
수많은 세계관을 옆
내가 그래서 보고 해봄이 돈 벌려고 애쓰네 그랬는데, 어? 아씨, 이거 게임이냐? 나이스.
그러니 복종하는.
언제 죽으세요? 제발 죽어주세요. 저, 그 선생님.
강하다 옆누.
아, 비토님 육백 조 어깨 뽑아서 정말 감사합니다. 방금 재밌었어요. 비토님 덕분에 오늘 유튜브 각 두 개 뽑았어요. 감사합니다. <laughs> 고맙습니다. 고맙습니다. 비토님 덕분에 유튜브가 개꿀.